프리스탁 뉴스입니다. 최근 일주일 장외주식 시장에서 두 종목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8일 KOTC 시장에서 거래대금 1, 2위를 차지한 아리바이오와 오상헬스케어입니다. 이날 하루 동안 각각 3억 600만원, 2억 2,700만원어치가 거래되었습니다. 아리바이오는 22일부터 닷새째 상승했습니다. 25.83% 3,320원 올라서 28일 16,170원에 마감했습니다. 같은 기간에 오상헬스케어는 24일 하루 동안은 150원 떨어졌지만 오르막 능선을 탔습니다. 5.06% 1,200원 오른 24,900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특별한 호재는 보이지 않습니다. 투자자들이 자가발전한 동력이 컸다고 보입니다. 아리바이오는 38커뮤니케이션 토론방에서 치매 치료제의 글로벌 임상 3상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어서 소룩스와의 합병을 통한 상장 로드맵까지 그려졌습니다. 오상헬스케어는 주당 5만원 이상의 기업 가치를 전망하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 글은 38커뮤니케이션이 뽑은 인기글에 올랐습니다. 프리스탁 뉴스입니다.